안녕하세요. 오늘은 책을 읽으면서 공유하고 싶은 내용을 나누려고 합니다. 학생 때부터 책을 읽으면서 다이어리나 종이에 필기를 하는 습관이 있었는데요. 종이가 아닌 영상을 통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아이가 있다 보니 혼자 있는 시간보다 아이와 함께 있는 시간이 대부분이라 책 읽는 시간을 갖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그래서 한 권을 소개하기보다 제가 할 수 있는 하루 읽은 분량만큼만 나누려고 합니다. 책 제목은 내 자아를 버려라, 저자 A.W 토저 책입니다. 제가 책을 분석하거나 얘기하기가 어려워서 본문을 소개하려고 해요. 본문의 내용을 보시면 성경은 십자가에 못 박히고 변화되어 새 피조물이 되지 못한 것은 무엇이든지 반그리스도적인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기적인 자아가 죽어야 하나님께서 인간의 삶 속에서 온전한 영광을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과하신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 것인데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새 사람이 되면 모든 것이 완전히 달라진다고 합니다. 자신을 포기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와 죽음에 동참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은 새 사람은 그리스도의 충만한 임재를 체험할 수 있다 합니다. 내 길을 갈 것인가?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갈 것인가? 나는 여전히 내 영광을 추구하는 삶을 살고 있지 않은가? 이 부분을 보며 음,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간다고 하면서도 제 길을, 제 욕심을 포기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개신교인은 연단과 고난이라는 것이 있다는 사실조차 까맣게 잊어버렸다. 우리는 달콤한 포도주의 종교를 만들어냈다. 그리고 취해서 기분 좋게 돌아다닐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에서 이 포도주를 마음껏 들이킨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추구하는 것을 편안한 마음 상태로 취하고자 얻고자 하는 마음이 제게 있었음을 찔렸던 부분인 것 같아요. 당신이 당신의 이기적 왕국을 무너뜨릴 때 이 말씀의 진리가 당신의 삶에서 실제로 이루어진다. 우리는 끝없이 위로받기를 원하고 늘 마음 편한 것을 추구한다. 긴장을 풀고 속 편하게 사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버렸다. 그들은 죄와 불법에 대항하여 무섭게 전개되는 싸움에서, 여기서 그들은 초대교회의 성도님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군사로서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싸워야 하는 자신의 처지를 받아들였다.